샬롬, 별꽃농부입니다. 오늘은 어, 지나가는 길에 급하게 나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무는 뭐냐면 어, 우리말로는 삼색 버드나무이고요. 어, 영어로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렇게 아마 글이 맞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예전에 이제 한 십 년 전부터 사실은 유심히 관찰해 왔던 나무인데 어, 지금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는 나무를 저기 본 적이 없거든요. 어, 여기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, 음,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급하게 제가 찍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니까 뭐 수목 식재 현황 이런 것도 있고요. 여기 이름은 사실 여기 또 보니까 플라밍고 셀렉스라고 되어 있네요. 근데 이거 처음에 들어올 때는 화이트 핑크 셀렉스라고 그랬거든요. 예, 이렇게 쭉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. 어, 너무 반가운 마음에 내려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혹시 뭐 예전에 제가 알고 있던 그 이름하고 틀린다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정확한 이름을 혹시 만약에 제가 틀린 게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요게 지금은 이렇게 좀 짤막하게 전지를 해놨는데 크면은 훨씬 더 멋있습니다. 독립수로도 써도 되고요. 이렇게 울타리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삼색 버드나무는 사실은 전지하는 것보다 이렇게 둥근 수형으로 어, 잎이 나와서 하는 게 보기 좋거든요. 근데 뭐 울타리용으로 하다 보니까 어, 수형을 그렇게 전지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본래의 수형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지금 나무가 조금 가물어서 조금 보, 보기에 좋지는 않은데 어, 삼색 버드나무는 이런 수형으로 어, 키우기 좋은 어, 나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어, 신안군에 있는 섬에서 별꽃농부가 전해드렸습니다.